오십삼 번의 일 번 문제 보면은 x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인 거고 아크탄젠트가 이분의 파이니까 요 뭉탱이가 영이 되어서 얘는 영 곱하기 무한대꼴인 거지. 영 곱하기 무한대꼴의 극한 계산은 한 놈을 번분수로 엎어주라 그랬으니까 x가 번분수로 엎어져 주면 x분의 일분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아크탄젠트 x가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제 영분의 영 꼴이 되어서 로피탈 정리에 의해서 분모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인 거고 분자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인 거지. 요 놈은 일 더하기 x제곱분의 x제곱과 같은 거고 다항식의 극한 계산이니까 어, 최고차항 계수분의 최고차항 계수를 잊게 되면 어, 극한값이 일인 거야. 자, 이 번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자, 여기서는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을 해보자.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t값은 영에 가까워질 거고 x는 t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 t분의 sin t가 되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보게 되면 t가 영으로 가네. 영과 관련 있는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맥클로린 급수의 첫 번째 항을 쓸 수 있다 그랬으니까 사인의 첫 번째 항은 그냥 t라고 쓰면 되겠지. 그래서 이 번도 극한값이 일이네.